저는 충분히 그릇이 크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이고, 어렵게 어렵게 정말 그 자리에 올라왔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그것이 운이 그냥 일반적인 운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어떤 한 인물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 거거든요.
예. 네.
최근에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는 인물인데, 이재명 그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운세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한번 선생님이 신점으로 앞으로 보이시는 뭐 어떤 문제거리라던가 다가올 미래 같은 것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1963년생.
63년생.
네.
오, 제 첫 점사가
네.
이재명 측근의 큰 인물이 변화가 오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재명 씨의 되게 가까이 있던 사람이 뭔가가 조금 그 위치에 안 있고 좀 변화가 있겠다.
네. 어,
예, 뭐 이렇게 좀 보입니다.
네네네.
어디까지나 그냥, 예, 점이니까.
네.
예. 그리고 이 사람은 관재가 끊이지를 않는데,
네.
다가오는 을사년에도 관재는 계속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예.
어,
사람이 좀 교체가 될 것으로 저는 느껴져요.
음, 네.
예, 이게 주변에, 예, 보좌했던 사람들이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핵심 인물이 뭔가가 조금 교체가 되지 않을까.
네네. 음,
그 자리에 대신해서 누군가가 앉는 어떤 그런 기운으로 조금 많이 다가오고요.
네. 네네.
건강에 좀 적신호가 조금 비칩니다. 예, 예. 건강에 계묘년에, 예, 10월생, 예, 10월 23일생. 건강에 육신으로 조금 우환이 짚여질 수가 있으니 신경을 좀 쓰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건강이라고 하면은 지난번에 어떤 그 신변상의 좀 리스크 구설이라던가.
예. 그거는 관재죠. 예, 이제 그거는 이제 관재고, 예, 이제 제가 말하는 것은, 이제 뭔가 지병이 올 수가 있고, 예, 어떤 육체적으로 어떤 그런 병이, 예, 올 수가 있고, 하는 거니 좀 건강상에 신경을 쓰는 것이, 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어, 음, 네네네.
예.
아까 전에 선생님이 관재나 이런 구설 관련된 것들이 2025년도까지 끊이지 않고 이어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네.
그러면 최근에 이 이재명 씨가 그 법원에서 판결을 받았는데 2년 구형되는 그 심판을 받으셨어요.
음, 음,
근데 이게 만약에 그 11월 초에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은 선생님이 보셨을 때 뭔가 이런 그 가둬지는 미래라던가 그런 거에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미래도 보이시나요?
음, 음. 아, 제 점사로는 철창에는 감옥은 가지 않을 겁니다. 예, 그게 가지 않는 것으로 보이고, 아, 뭔가가 조금 다른 어떤 다른 방향으로 뭐 범칙금을 낸다든지, 이런 쪽으로 조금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음, 네네. 네네네. 어, 네네네.
예, 감옥까지는 가지 않을 것으로 느껴집니다. 예, 예.
아, 뭔가 뭐 구속된다던가.
예. 그리고 확실하게 뭔가가 이렇게 색깔이, 정치적인 색깔이, 뭔가가 변화가 있는 것이 아니라, 되게 이제 본격적으로 돌입하는, 어떤 그런, 확신이 서는 어떤 그런 모양새로, 가지 않을까.
음, 네. 음, 음, 네.
아니, 가지 않을까가 아니라, 이렇게, 예, 돌진해서 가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예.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뭔가 이런 벌금을 낸다던가 이런 게 있으면은 다음 대선에 대해서도 좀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이는데,
음, 음. 저는 대선까지 갈 걸로 보입니다.
어, 그럼 이 위기를 넘기고 나면은 뭐 또 다른 위기 같은 건 또 없을까요?
예. 예. 위기는 끊임없이 있어요. 예. 근데 그거를 다 방패막이로, 다 막아가면서 가야 하는 어떤 그런 길이기 때문에 이분 사주가, 그것은 감안하고 이렇게 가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 알겠습니다.
예. 제가 <coughs> 엊그저께 불꽃놀이 축제 했잖아요.
네네네.
거기서 찬바람 쐈더니 <laughs> 목이 좀 샜습니다. 좀, 예.
아,
<laughs>
또 이렇게 힘드실 텐데 또 좀 더 맞으셨네요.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보셨을 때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 자체의 그릇을 봤을 때 그런 뭔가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 그런 그릇, 그런 건 어떠세요?
예. 예. 저는 충분히 그릇이 크다고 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이고, 어렵게 어렵게 정말, 그 자리에 올라왔잖아요.
음,
예, 그래서 그것이 운이 그냥 일반적인 운이 아니라 어떤 그런 큰 천운이 이분한테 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나라님의 자리를 앉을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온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네. 음, 음, 네. 음, 어, 알겠습니다.
예. 저는 민주당도 아니고 또 여야의 어떤 그런 특정 어떤 편이 아니에요. 정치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신령님이 일러주는 대로 이제 제가 이제 PD님이 질문하면 이제 대답을 하는데요.
음, 네네네. 음,
전번에 한번 이렇게 전화로 정말 막 자고 있는데 정말 뭐 이렇게 너 뭐 죽는다 이 무당놈아 <laughs> 이렇게 저 이런 전화도 받고 막 그랬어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어떤 그런 정치적인 색깔로 이렇게 어떤 그런 개인적인 의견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점상에 앉아서 신령님이 일러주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냥 가볍게 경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